안녕하십니까. 남북미 무기열전 시간입니다. 네, 질문이 들어와서 질문부터 좀 해결하겠습니다. 근데 질문이 좀 양이 많아서요. 질문이라기보다는 의견입니다. 그래서 그 의견에 대해서 토론식으로 좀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양이 많아서 이것만 별도로 나갈지 아니면 방송 앞에 앞부분으로 처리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일단 흥미로운 게 제가 지금 이제 벌써 방송 여러 개 했잖아요. 그래서 미국의 무기도 소개를 했고, 한국 무기를 아직 소개를 안 했구나. 미국 무기 소개할 때는 딱히 그렇게 반응이 많지 않았는데 북한 무기를 소개하니까 갑자기 댓글이 많이 달리기 시작합니다. 참 특이한 현상이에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요, 보통 일반적으로 북한을 다루는 이 글이나 영상이나 이런 거 보면은 대체로 북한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하고 깎아내리고 이런 게 많아요. 그런데 제가 북한 무기를 소개하면서는 별로 이렇게 막 깎아내린 게 없거든요. 약간 어색한 것 같아요. 아니 북한 얘기를 하는데 왜 북한 흉을 안 봐? 북한 험담을 왜 안 해? 이게 약간 그게 어색하지 않나? 북한 얘기할 때는 무조건 비판을 해야 된다, 비난을 해야 된다라는 강박 같은 게 한국 사회에 있죠. 왜? 그걸 안 하면 국가보안법 위반이 될 수 있으니까. 북한에 대해서 왜 욕을 안 해? 이런 이상한 문화가 있어요. 근데 상대를 무조건 깎아내리고 과소평가하고, 그래서 내가 더 잘났다, 내가 이겼다, 이거 봐라, 내가 더 낫네. 이건 사실 정신승리잖아요. 이게 좋은 자세는 아니거든요. 제가 여러 차례 얘기를 하지만 미국이 군사력을 어떻게 키웠느냐? 소련의 군사력을 보면서 과대평가를 해버렸어요. 소련에서 뭐 무슨 신형 전투기를 만든다, 신형 탱크를 만든다. 그러면 오, 저거 엄청난 기술이 들어간 것 같아. 우리가 크게 밀리겠어. 큰일 났어. 그러면서 무기 개발에 막대한 투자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 무기가 엄청나게 발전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실제 미국 무기들을 놓고 보면은 냉전 이후에 무기 기술이 오히려 후퇴합니다. 냉전 시기에는 엄청나게 발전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상대방을 우리가 정신 승리해가지고는 사실 남는 게 없어요. 기분만 좋죠. 기분은 좋은데 그렇게 해서 남는 게 없어요. 근데 오히려 야, 와, 저쪽은 지금 이렇게까지 발전했어. 근데 우리는 거기에 못 미쳐. 큰일 났어. 우리 열심히 분발해야 돼. 라고 하는 게 우리 발전엔 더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미국이 어떻게 해서 무기 기술을 이렇게 끌어올렸는가, 여기서 우리가 배울 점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laughs> 도입을 좀 하고요.
제가 어렸을 때가 아니라 학교 다닐 때 배웠던 것 중에 그 베이컨이라고 철학자 있잖아요. 영국 철학자인가? 그 사람이 4대 우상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 사람 철학 내용 중에. 그 중에 동굴의 우상이라고 있습니다. 뭐 다들 배우셨겠죠? 고등학교 때요, 나 이거? 중학교 때 배웠던 것 같은데. 네, 아무튼 그 동굴의 우상이라는 게 사람이 동굴에 살면은 그 동굴이 자기 전부다라고 생각하잖아요. 세계의 전부다. 동굴 밖으로 나가면 완전히 이제 딴 세상인데, 우물안 개구리랑 비슷한 개념인 거죠. 그래서 사람이 발전을 하려면 편견과 선입견을 깨야 됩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게 전부다, 내 주변에 있는 게 전부다라고 할 게 아니라 이 세상에는 내가 모르는 게 훨씬 많이 있다. 이런 자세를 갖는 게 과학적으로 세계를 보는 자세예요. 자, 그래서요, 오늘 좀 이제 얘기할 게 많은데 간단한 것부터 처리를 할게요. 북한의 전승절 70주년 열병식 영상을 보면 화성포 17형 미사일이 국방색 위장도색을 하고 있는데 이게 실전 배치용이라는 뜻 아니냐. 그래서 퇴역하는 미사일에 위장도색을 하지 않지 않냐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제가 이제 화성포 18형, 19형이 나오면서 그 이전 거는 이제 다 퇴역을 시킬 거다라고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근데 이제 말뜻을 화성포 18형, 19형이 이제 가장 최신 거고 이걸 주력으로 해서 앞으로 이것들을 북한이 사용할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전 거 17형까지는 다 순식간에 없애버린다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왜? 18형, 19형을 하루 만에 뭐 100개, 1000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같은 경우는 하나 만드는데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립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 국방 목표라는 게 있어요. 각 나라마다. 아, 우리나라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100개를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하면 100개를 생산해야 되는데 그게 뭐 한두 달에 되는 게 아니에요. 몇 년에 걸쳐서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기존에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근데 신형 좋은 게 나왔어. 그럼 신형 좋은 걸 하나, 둘, 셋, 넷 생산할 때마다 기존 거 하나, 둘, 셋, 넷 폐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화성포 17형이 지금 없는 게 아니에요. 당연히 실전 배치가 이미 돼 있어요. 18형, 19형을 생산하면 생산할수록 점점 하나씩 폐기를 하겠죠. 폐기해서 그 재활용해야 되니까. 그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17형 화성포 그러면 17형까지는 다 이제 없어진 거냐 그렇게 말씀드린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북한에 아직 대기권 재진입 기술이 없기 때문에 두려워할 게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건 이제 여러 전문가들도 이런 의문을 많이 제기합니다. 북한의 대기권 재진입 기술 보여준 적이 없지 않냐. 보여준 적이 왜 없습니까? 여러 번 보여줬어요. 그냥 인정을 안 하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물 현상을 볼 때는요, 과학적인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과학적 판단이라는 게 뭐냐면 논리적으로 합리적이어야 되거든요. 자, 뭐냐? 대기권 재진입 기술을 보여준 적이 없으니까 없을 것이다. 그런 기술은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기 전에 대기권 재진입 기술이라는 게 뭐지? 얼마나 어렵지?를 따져봐야 되는데 지금 북한이 대기권 재진입 기술 말고는 나머지는 다 보여준 거예요. 그건 다 인정하잖아요. 지금까지 보여준 게 훨씬 더 어려운 기술들이에요. 훨씬 더 어려운 기술들도 다 만들었는데 대기권 재진입 기술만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과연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판단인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미 보여줬어요. 여러 번. 그래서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의견인데 엄청 깁니다. 네. 그래서 하나씩 좀 쪼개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 요격 미사일 기술은 우리가 낫다. 그래서 북한은 공격만 할 수 있고, 그런데 우리는 공격 방어 둘 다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더 유리하다라는 거예요. 뭐 이렇게 표현하셨네요. 우리나라는 북한의 탄도미사일을 방어할 수 있지만 북한은 단 한 발의 미사일도 제대로 방어하지 못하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북한은 공격력에 몰빵을 했기 때문에 방어력이 매우 약하다는 거예요. 뭐 아예 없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근데 그 북한에도 이제 요격 미사일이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오늘이 지금 이제 이 방송을 녹화하고 있는 게 21일인데요. 21일에 북한, 그러니까 오늘 북한이 공개를 했는데 바로 어제, 그러니까 3월 20일에 북한이 새로운 신형 대공 미사일을 발사를 했습니다. 근데 그냥 시험한 게 아니고요. 검열 사격을 한 거예요. 검열 사격이란 게 뭐냐면 이미 대량 생산을 하고 있는데 대량 생산한 것 중에서 하나를 임의로 골라가지고 한번 쏴본 거예요. 제대로 날아가는지. 품질 검사를 하는 거죠. 품질 검사. QC라 그러죠. 자, 대공 미사일이 있어요. 근데 신형이에요. 신형이란 얘기는 그 이전에도 대공 미사일이 많이 있습니다. 북한의 대공 미사일들이 많이 있는데 신형을 또 만들었어요. 그 성능이 어느 정도 될까? 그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대공 미사일, 뭐 미국에서 수입한 패트리어트 미사일이라든지 우리 자체 개발한 미사일들도 있죠. 이것보다 더 나은지 안 나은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요격 미사일의 성능을 사실 우리가 잘 몰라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도 정확하지 않죠. 사실 패트리어트 3의 성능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런 것들이 다 공개됐습니까? 당연히 국가 기밀이기 때문에 공개를 안 합니다. 그냥 요격 잘 된다, 뭐 90% 성공률이다, 뭐 80% 성공률이다 이렇게 얘기해도 그럼 뭐 알 수가 없죠. 그냥 홍보 차원에서 거기 만든 기업이 홍보 차원에서 야 우린 100%야 성공률 뭐 이렇게 얘기해도 우리는 뭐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실제 성능을 모르는 상태에서 우리 게 낫다, 저쪽 게 더 낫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 사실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정신 승리 수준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좀 흥미로운 게 이분이 뭐라고 또 댓글을 남기셨냐면, 러시아의 S-400조차도 에이테큼스조차 막아내지 못한다는 사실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 밝혀졌습니다. 그에 반해 패트리어트 3의 MSE 시스템은 러시아가 극초음속 미사일이라고 떠들어댔던 킨잘을 막아내고 있습니다. 너무 재미있는 사실 아닌가요? 라고 했어요. 글쎄요, 뭐 재미는 별로 없고요. S-400이 에이테큼스를 막아내지 못했다라는 것이 과연 어떻게 확인된 사실인지 이런 것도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에이테큼스 쐈는데 정확하게 명중했다, 못 막았다라고 얘기하는데 거기에 러시아가 S-400으로 요격을 시도했는데 실패한 건지 아니면 아예 요격 시도 자체 안 했는지. 왜냐하면 예를 들어 러시아 땅이 얼마나 넓습니까? 우크라이나 땅이 얼마나 넓습니까? 우리나라보다 훨씬 커요. 거기 전역에 S-400이 다 배치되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에이테큼스가 공격한 그 지역에는 요격 미사일 시스템이 없었을 수 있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북한이 뭐 서울에 미사일을 쐈어. 근데 왜 사드로 못 막았어? 라고 평가할 수 없잖아요. 왜? 사드는 성주에 있어요. 서울에 떨어지는 미사일을 막는 게 아니에요. 서울에 떨어지는 건 서울 수도권 지역에 배치된 패트리어트가 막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 미사일이 떨어지는 그 지역을 담당하고 있는 요격 시스템이 있었는지부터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흥미로운 게 킨잘 막아냈다는 얘기 있잖아요. 사실 그 우크라이나 전쟁 초기에 러시아의 킨잘이 요격됐다라고 해가지고 상당히 화제를 모았어요. 당연히 이제 미사일 쪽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들여다봤겠죠. 이 킨잘이라는 게 러시아가 이제 극초음속 미사일이라고 부르는데 엄밀한 의미에서는 극초음속 미사일의 기준에 맞는 미사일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속도가 느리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이 킨잘 미사일은 탄도미사일입니다. 근데 탄도미사일인데 원래 탄도미사일은 이제 지대지 미사일이잖아요. 땅에서 쏴서 땅으로 떨어지는 건데 러시아가 이거를 비행기에 탑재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비행기에 싣고 가다가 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수평으로 이렇게 날아가서 꽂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극초음속 미사일로 쓰고 있는 건데, 그래서 엄밀한 개념 상으로 극초음속 미사일이라고 하기엔 애매한 미사일이긴 한데 어쨌든 속도는 당연히 극초음속 미사일 속도가 나오죠. 마하 5 이상이죠. 훨씬 빠르죠. 자, 그래서 러시아는 이 킨잘 미사일 절대 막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킨잘 미사일을 요격을 했다라고 우크라이나가 발표를 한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심지어는 그때 우크라이나의 시장이 있습니다. 그 비탈리 클리치코 키이우 시장.
이 사람이 자기 SNS에 올렸어요. 킨잘 잔해를 전시를 해놨더라고요. 자기들이 킨잘 요격했다라고 해가지고 세워놓고 앞에 표지판도 붙여놨어요. 킨잘 미사일에 뭐 탄두 부분 전신 껍데기 뭐 이렇게 이제 팻말에다가 우크라이나어로 써가지고 꽂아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같이 셀카 찍은 거예요. 야, 이거 봐라, 우리가 킨잘 요격했다라고 하면서 막 보여줍니다. 사진 제가 띄워드릴게요. 자, 이 사진을 보고 우와 킨잘이다 라고 하시는 분은 킨잘을 본 적이 없는 사람이죠. 네. 킨잘이 사실은 이제 그 러시아의 미사일 이스칸데르 미사일이에요. 똑같은 겁니다. 그거를 그냥 비행기에 탑재해서 쏘느냐 땅에서 쏘느냐의 차이일 뿐이에요. 이스칸데르 미사일이 훨씬 큽니다. 크기가 전체 길이가 7.2m고 탄두 부분만 2m가 넘어요. 근데 이 껍데기를 보십시오. 탄두라는 게 뭡니까? 몸체가 있고 뾰족하게 올라가는 이 뾰족한 부분이 탄두잖아요. 뾰족한 부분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사진을 보면은 몸통까지 다 있어요. 몸통까지 다 있는데도 2m가 뭡니까? 1m 조금 넘는 것 같죠. 이건 킨잘이 아니에요. 딱 그리고 모양부터가 탄두 모양, 킨잘 그 이스칸데르 미사일 있잖아요. 이스칸데르 미사일의 탄두는 매우 특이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딱 미사일 보면 사람들이 저거 이스칸데르 미사일 같네? 라고 금방 압니다. 이스칸데르 미사일 같이 생긴 그 미사일이 뭡니까? 한국의 현무예요. 현무 미사일 딱 보면 킨잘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근데 지금 사진에 보시는 이 형태는 전혀 안 닮았잖아요. 이건 미사일, 일반적인 미사일 형태도 아니에요. 딱 보면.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보고 저게 뭐지? 킨잘 아닌데? 뭘까라고 해서 살펴보고 전문가들이 얘기한 건 뭐냐면 그 BETAB, 이걸 뭐라고 읽어야 되나요? 영어인지 러시아어인지도 모르겠네. 아무튼 그 BETAB 500이라고 해서 그냥 항공폭탄입니다. 이거 항공폭탄. 폭격기에서 그냥 뚝 떨어뜨리는 폭탄이에요. 콘크리트 관통 폭탄이라고 부르는데 얘랑 생김새가 똑같다. 그래서 사진 보니까 실제로 똑같이 생겼더라고요. 크기도 거의 딱 맞아요. 그러니까 엉뚱한 그냥 폭탄이 떨어지고 있는데 그 폭탄을 맞춰놓고 우리가 킨잘을 잡았다라고 뻥친 거죠. 그렇게 보는 게 맞겠다. 이 사진을 딱 보는 순간 킨잘 요격했다는 말은 이제 거짓말이라는 게 확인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 이제 국내 언론에서는 뭐 사진만 봐도 딱 알 수 있는 거를 그냥 인정을 안 하고 킨잘 요격한 게 맞다라고 계속 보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두 개가 헷갈릴 수가 없는 무기인데 그래요.
자, 그 다음에 또 이분이 뭘 지적했냐면 북한은 전기가 부족해서 방공 레이더를 계속 켜둘 수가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격 미사일이 있어도 제대로 활용을 못한다라는 거예요. 전기가 부족해서 방공 레이더를 켤 정도의 전기도 없다. 언제적 얘기일까요, 이게? 북한에 전기 없다는 얘기는 한 30년 전 얘기잖아요. 아직까지도 북한이 전기가 없을 거야라는 거는 진짜 어떤 신념이에요, 신념. 요즘 북한에서 공개하는 영상들, 외국인들이 다녀와가지고 공개한 영상들 이런 거 보면은 요즘이 아니라 벌써 10년 전, 20년 전, 20년 전은 아니에요. 20년 전에도 확실히 북한의 전기가 부족했습니다. 근데 10년 전에 올린 영상만 놓고 봐도 그렇게 전기가 부족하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그 뭐 평양에 막 신도시 지으면은 막 밤에 조명 다 켜놓고 막 그럽니다. 그래서 이건 옛날 얘기다라는 거예요. 평양의 도심지에 조명 킬 전기는 있어도 방공 레이더 킬 전기는 없을까요? 당연히 군부에 쓰이는 전기를 우선 배정하겠죠. 그래서 이거는 좀 안 맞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분이 또 이제 댓글에 이렇게 당했어요. 전쟁이 이제 나면은 우리가 현무 5, 현무 4 미사일 수백 발 날아가고요. F-15K에서 타우러스 수백 발 날아가고요. 동해상, 서해상에서 해룡 미사일 날아가고요. 천무차대에서 우레 미사일 날아가고요. 안창호급에서 현무사 SLBM 날아갑니다. 라고 하면서 우리가 전쟁 나면 북한에다가 수백 발의 미사일을 막 우두두두, 이거 수백 발씩 다 더하면 1000발 넘어가겠네요. 이거 다 쏘면 순식간에 북한은 이제 초토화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핵을 수백 발, 수천 발을 가져도 전쟁을 못 합니다. 북한의 핵 미사일 수백 발, 수천 발이 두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아, 여기서 이제 <laughs> 이 문장에서 이미 모순이 있죠. 우리도 미사일 수백 발, 수천 발 쏠 거고 북한도 수백 발, 수천 발 핵미사일 쏠 건데 우리가 이긴다라는 거잖아요. 이게 이제 무슨 얘기인가. 북한이 아무리 미사일 쏴도 우린 다 요격할 거니까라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두 가지만 좀 살펴볼게요. 재래식 미사일이 많다고 해서 핵을 이길 수 있냐라는 거예요. 핵미사일을. 북한의 핵미사일이, 북한이 처음으로 그 자신의 이 핵미사일의 성능을 밝힌 적이 있습니다. 전술 핵탄두를 썼어요. 1킬로톤이 안 됩니다. 0. 몇 킬로톤이었어요. 계산을 해보니까. 1킬로톤이 안 되는 핵탄두는 아마 북한밖에 없을 거예요. 진짜 극초소형이에요. 아주 폭발력이 작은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현무 미사일 수백 발하고 폭발력이 맞먹어요. 북한의 그 작은 핵미사일 하나가. 근데 어떻게 이게 <laughs> 비교가 됩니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우리 미사일 수백 발 쏘는 거랑 북한의 미사일 한 발 쏘는 거랑 폭발력이 맞먹는다니까요.
근데 우리가 미사일이 이렇게 많은데 우리가 못 이기겠냐라고 하는 거는 핵미사일에 대한 개념이 이분이 없는 것 아닌가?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하지? 라는 생각이 들고요. 북한이 우리보다 미사일 개발을 더 일찍 했잖아요. 훨씬 일찍 했잖아요. 그럼 북한이 그동안 쌓아놓은 미사일이 훨씬 많겠죠. 우리 미사일, 현무 미사일 상당히 성능 좋습니다. 맞습니다. 타우러스 독일에서 수입한 거 성능 좋아요. 수백 발이 있겠죠. 북한 미사일은 훨씬 더 많을 거 아니에요, 개수가. 그걸 이제 우리는 요격하니까 괜찮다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건데, 자, 요격이라는 게 봅시다. 이스라엘하고 지금 하마스하고 전쟁을 하는데 하마스가 쏘는 로켓을 이스라엘이 다 요격을 못 해요. 그 바로 코앞에서 쏘는 단거리 미사일도 아니고 로켓탄이잖아요. 그것도 다 요격을 못 합니다. 왜? 요격 미사일이 부족해요. 요격 미사일이 훨씬 비싸거든요. 만들기가 어렵기 때문에 가격이 훨씬 비쌉니다. 근데 그 하마스는 정말 그냥 조잡하게 만든 로켓탄 엄청나게 만들어가지고 막 쏘는 거예요. 그럼 가격이 얼마 안 나가니까. 그거를 일일이 그 값비싼 요격 미사일로 다 막으려다 보니까 이스라엘이 이제 요격 미사일이 바닥이 나버린 거예요. 자, 봅시다. 북한에서 미사일 전쟁이 나면 미사일을 몇 발을 쏠까요? 그거를 우리가 요격 미사일을 다 갖추고 있어가지고 다 막아낼 수 있을까요? 미사일뿐만 아니라 방사포도 섞어서 쏠 거 아니에요. 방사포가 사실상 미사일급으로 지금 만들어져 있잖아요. 유도가 되고 있기 때문에 미사일인 거예요. 그걸 수만 발을 쏠 거란 말이에요. 서울을 겨냥한 것만 수만 발이 있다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요격 미사일이 그렇게 많이 있나요? 없어요. 다 못 막습니다. 그리고 요격 미사일을 전국에 다 배치할 수 있어요? 그것도 없어요. 요격 미사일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안 됩니다. 그러니까 북한은 요격 미사일 없어서 하나도 막지 못하고 우린 요격 미사일 있어서 다 막아낼 수 있다라는 거는 그냥 환상이에요. 다 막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시는데, 전쟁 나면 안 되는 거죠. 전쟁이 나지 않도록 그래서 외교를 잘 해야 되는 거예요. 핵무기를 가진 나라하고 전쟁을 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판단이라는 거예요. 전쟁이 안 나도록 막는 게 중요하고, 요격 미사일 뭐 개발하는 건 좋은데 요격 미사일로 북한의 미사일을 다 막을 수가 없다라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자꾸 야 우리는 이길 수 있어, 우리가 더 좋아, 우리가 더 많아, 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이제 그 과학적으로 객관적으로 좀 보자는 거예요. 정신 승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정신 승리해서 이기는 게 뭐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미국도 야, 우리가 소련 별거 아니야. 우리가 훨씬 앞서고 있어. 라는 자세로 경쟁을 했으면 아마 소련이 아니라 미국이 먼저 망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소련 무기 상당히 무서운데 우리가 더 잘 만들어야 되겠는데 빨리 분발해야 되겠는데 이런 자세로 했으니까 무기 경쟁에서 이길 수 있었던 거죠. 근데 지금 이제 어떻게 됐어요? 냉전 이후에 역전이 돼버렸잖아요. 러시아는 진짜 그 얼마나 이 복수심에 불타겠어요. 그걸 뭐라고 하죠? 와신상담이라 그러죠. 와신상담 하면서 무기 개발에 엄청난 투자를 했어요. 그 푸틴이 집권한 이후에 무기 개발에 엄청난 투자를 합니다. 전략 무기들을 엄청 만들었어요. 근데 미국은 야, 소련 무너졌다. 이제 우리 세상이다라고 하면서 무기 개발을 손 놔버렸잖아요. 개발하고 있던 무기 프로그램 다 중단해버렸어요. 예산 다 깎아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역전이 돼버렸잖아요. 그런 데서 우리가 교훈을 찾아야 된다 라는 겁니다. 아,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오늘 이제 질문에 대한 대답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극체제에서 다극체제로 급변하는 국제사회. 알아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주권연구소가 준비한 북중러 신세계와 미국의 몰락. 주요 인터넷 서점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